My name is Joana Amate, I'm Chief of Engineering at Amate Audio. Amate Audio is a Spanish manufacturer of professional audio systems. Uh, the company was established 47 years ago in the city of Barcelona, and we are uh, specialty manufacturers of professional audio systems, especially active systems that we have been manufacturing more than uh, 30 years ago. 저희 세안교회는 1979년 7월에 원로 목사님이신 주남석 목사님께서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천막을 치고 개척하여 사도행전에 생상한 기적이 나타나는 교회로서 지금까지 부흥하였습니다. 오늘날 교파를 초월해 중부권 최대 교회 중 하나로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저희 교회는 주일 예배 때 1,500석가량의 성도석이 만석이 되는데 기존 설치된 음향 시스템의 노후화로 인하여서 정확한 설교를 들을 수 없는 불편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 사정상 단기간 내에 음향 리모델링 공사를 마쳐야 하는 상황도 생겼고요. 아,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었습니다. 전체 시공 기간이 일주일밖에 주어지지 않았고 선탄절 예배를 새로운 음향 시스템으로 운영해야 했죠. 분명히 넉넉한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저희 회사를 믿고 전폭적으로 지원해주셨고 저희는 다른 교회 시공에 비해 설치 인원도 2배 이상 투입해서 교회 그 일정에 맞춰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시공 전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세안계의 메인 시스템은 포인트 소스 방식보다 라이너리 방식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해진 예산 안에서 마스터 오디오 X12 CLA 모델을 8통과 X18T 서브 우퍼를 리딩했을 때 가장 좋은 사운드를 교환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The model X12 CLA from Amati Audio is a very suitable installation system for this kind of uh, setups because it features a constant curvature angle of 15 degrees for each cabinet and it can be used in stacks of uh, two, three or four cabinets to provide a perfect coverage of the, of the auditorium. This is very important in applications where we want to cover the area very constantly. We are talking of a cabinet that is self-powered, so it's a B-amplified cabinet, and also features a built-in DSP, which provides all the factory presets that fine-tune the cabinet to provide the perfect EQ for all the situations. DSP can be also controlled via Ethernet remotely, that helps the user to control from an iPad or a PC for the setup. Additionally, cabinet design is a very, a very compact design, a very nice design that can fit many, many kinds of installations. 부채꼴 구조에 대해 매실은 사각지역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매일 스피커와 함께 좌우측에 좌우 사이드 스피커를 같이 리깅하는 방식을 선택하였습니다. 서양교에는 천장이 도명식이고 벽면은 적촉돌로 되어 있어 울림과 잔향 문제를 해결하고자 딜레이 스피커는 꼭 필요한 사각 지역에만 설치하였습니다. 교회에서 다양한 행사를 위해 모든 모니터 스피커를 강대상에 매립해서 사용하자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저희는 매립된 모니터 스피커에 울림이 있지 않을까, 또한 각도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염려스러웠지만, 시공 후 교회에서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모니터 시스템은 목사님 모니터 스피커 NCBSM과 찬양단과 악기 섹션, 키 12A를 사용 중이며 특히 모니터 스피커, 니티드 NCBSM 모델은 라이브 현장과 방송 쪽에서 최고로 선호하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RTA 프로그램을 통해 측정 마이크 소스와 음서 소스의 결과감 역시 그래프는 심한 굴곡 없이 평탄한 플랫함을 보여줬습니다. 교회 분담 내의 전체적인 소리는 라이너 레스피커 특성을 뛰어넘어 아주 안정적이었습니다. 처음 리모델링을 기획했을 때 시공업체에서 여러 브랜드 제품을 제안받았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선택할 수 있는 기준에 가장 적합한 제품이 마스터 오디오였고, 좋은 설계 제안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여건에서도 열정적으로 시공을 마무리해준 시공팀에 감사를 드리고, 무엇보다 1년 넘게 사용하며 긴밀한 파트너십을 통해 교육 부분과 운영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서포트해주신 부분은 저희 방송실에 큰 힘이 될수 있었습니다. 우선 교회와의 원활한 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악기도 관리를 못하면 소리가 점점 안 좋아집니다. 음향 장비도 같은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공 이후 유지 보수 및 제품 업데이트에 가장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교회에 풍부한 시공 노하우를 제공해야 합니다. 저희 회사는 교회 음향 시공으로 다양한 설계 및 시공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차이에서 결과물이 달라지듯이 교회에서 미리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을 저희가 먼저 제안하고 소통한다면 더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간에 맞는 정확한 음향 설계와 경험 있는 시공력이 필요합니다. 시공 전 실측 도면을 가지고 여러 차례 시뮬레이션을 통해 정확한 데이터 값을 기본으로 음향 설계를 해야 합니다. 10년 이상 시공 경력의 엔지니어가 교회 구조에 맞는 안전하고 완벽한 시공을 추구합니다. 그래야만 공간에 가장 적합한 최적의 사운드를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We have l o t d s p e a k e r s that provide very high speech intelligibility together with a wide coverage. And together we have a wide range of systems that can suit any kind of installation from mid to big size. with master audio loud speakers we can help you provide the best sound system for your church. 교회 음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최고의 제품만을 사용해서 설치를 하는 음향 시스템이 아닌 각각의 공간에 최적의 음향 시스템을 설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